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일팔학번 남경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인터넷 강의는 이비에스 소속 이하영 강사님의 이공일구 수능특강 이하영의 수학 이입니다. 강의 슬로건은 친절하고 쉬운 수학, 꼼꼼한 풀이, 그리고 교육과정에 충실한 강의입니다. 강의 가격은 무료입니다. 먼저 강사의 학력과 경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해서 가득 채워졌잖아요. 제일 좋은 방법.
전반적으로는 차분한 톤으로 강의를 진행하시는데요. 발음이 굉장히 명확하신 편입니다. 그리고 목소리 크기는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아서 듣기에 적절한 목소리 톤이십니다. 개념 필기와 문제풀이는 칠판 필기가 기본이 되는데요. 글씨는 깔끔하고 가독성이 좋으신 편이며 다양한 색을 쓰시지 않습니다.
선생님은 너무 세세한 것까지 다 풀어줘서 어쩌면 그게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차분하고 꼼꼼한 타입이시고 강의 오리엔테이션에서도 꼼꼼한 설명을 장점으로 내세우셨습니다. 또한 강사 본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개념은 개념과 문제풀이 모두에서 한 번씩 더 강조하시는 편입니다. 몰입도가 크게 높은 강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다 나오죠. 참인 거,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이 안에서 계속 출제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강의가 꼼꼼하다 보니 이미 알고 있다는 내용을 한 번 더 짚고 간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셨죠? 자, 그랬을 때 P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선생님 뭐가 중요하다 그랬습니까?
또 강의마다 배우는 단원의 이름이 적힌 티셔츠를 입고 나오시는데 학생들의 집중도를 높이려는 나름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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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능특강 수학 이. 안녕하세요. 이공일구 수능특강 수학 이.
인터넷 강의 오른쪽에 강의 인덱스, 강의 목록, 학습 큐 앤 에이, 메모 등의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들은 숨김 가능합니다. 화면 하단에는 재생바, 재생 속도 조절, 화면 이동, 볼륨 조절 등의 영상 설정 기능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반 화질과 고화질 두 가지를 지원하시는데요. 재생창에서 따로 화질을 조절할 수는 없습니다. 최소 영 점 오 배속에서 최대 이 점 영 배속까지 지원하며 속도를 조절하는 방향키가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화면 이동에서는 자신이 직접 몇 초 정도 이동할지 설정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하영 선생님은 중간에서 빠른 편의 목소리를 갖고 계신데요. 차분한 톤이시기 때문에 일 배속으로 듣기에 편안하다고 느꼈습니다.
공부를 할 텐데요. 선생님이 일부러 여러분 머릿속에 계속 오늘은 집합이야, 오늘은 집합이야 라는 생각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어떤 노래를 어떤 뭐 오프닝으로 여러분과 인사를 해야 될까 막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우연히
일 점 오 배속은 조금 빠르다고 느꼈고 일 점 삼 배속까지가 빠짐없이 알아듣기에 적당한 빠르기였습니다. 시간 단위보다는 개념 단위로 나눠 놓으신 편입니다. 또한 개념 강의에서는 개념별로 네다섯 개의 인덱스가 있으며 문제풀이 강의에서는 문제별로 인덱스를 표시합니다. 쉬운 문제일 때는 한 강당 열 문제 정도, 어려운 문제를 다룰 때는 한 강당 다섯 문제 정도 인덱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에서는 교재 구성 및 강의에서 활용하시는 방법, 그리고 수강 권장 대상에 대해 설명하십니다.
저는요, 하위권이고요. 개념이 공부가 거의 안 되어 있습니다. 수능 개념 강의로 가세요. 유월 모의고사까지 여러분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니까 자료실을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또한 인터넷 강의 자료실 활용 방법과 수능 공부법에 대해서도 설명하십니다.
실제로 학생들이 자료실 이용해가지고 정말
총 사십 강 구성으로 단원당 네 다섯 강 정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함수, 수열은 각 다섯 강씩, 나머지 단원들은 네 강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의 내용 구성은 단원별로 개념이 한 강에서 두 강, 그리고 수능 특강 문제풀이가 약 두 강, 그리고 수능 주요 기출문제를 한 강 정도 설명하십니다. 강의 종류는 수능 특강 풀이를 위한 강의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개념을 정리해 주시기는 하지만 중요한 공식들이나 문제들만 짚고 넘어가시기 때문에 개념이 완전히 없는 학생이 이 강의를 수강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개념은 약 두 강, 그리고 문제풀이도 두세 강 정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개념과 문제의 비율이 일 대 일인 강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모든 단원의 시작 일 강에서 개념 정리를 해주시는데요. 일단 필기가 기본이고 말은 필기를 풀어 설명하시기 위해 쉬운 말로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념이 탄탄하게 잡힌 학생이라면 필기만 보고 따라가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어려운 수학 공식들이나 개념들을 쉽게 비유해서 설명하시려는 시도가 좋았는데요. 예를 들면 집합의 연산법칙을 사칙연산에 빗대서 설명하시는 부분 등 쉽게 설명하시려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강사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개념을 스마일 유형 팁이라는 정리 화면으로 정리해서 화면에 삼, 사 초간 띄워주시는데요. 이를 또 다시 개념에서 재차 설명하시면서 개념을 한 번 더 강조하십니다. 강의에서 다루는 문제의 출처는 이공일구 수능특강 수학 이 문제들이 기본이 되며 강의 끝부분에 이공일팔 평가원 기출문제 그리고 이공일칠 수능 문제까지 다뤄주십니다. 강사님의 문제풀이 방법은 여러 개의 풀이 방법을 알려주시지는 않지만 가장 정석적인 풀이를 알려주시는 편입니다. 또한 문제를 풀어주실 때 이 문제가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또한 어떤 개념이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지를 짚고 넘어가시는 편입니다. 요즘 평가원에서 수투에서 어려운 문제들을 출제하는 경향이 있는데 선생님께서 레벨 삼, 특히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주실 때 문제와 개념을 오랜 시간을 들여 설명해 주시고 개념도 이공일팔 평가원에서 기출되었던 개념들을 설명해 주시려는 모습이 특히 좋았습니다. 문제풀이의 경우에는 친절한 필기라는 정리 화면을 통해 수업이 모두 끝난 뒤에 중요했던 풀이 부분들을 짚고 넘어가십니다.
이하영 선생님만의 특징은 손글씨 풀이를 따로 올려주신다는 점입니다. 다만 올려주는 속도가 크게 빠르지는 않습니다. 저는 특히 수투에서 어려웠던 일 대일 함수나 일 대일 일 대응의 어려운 개념들을 강조하신 점이 좋았고, 또한 어려운 문제들을 풀 때 개념들을 다시 짚어주시면서 소개하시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강의 외의 내용으로는 강의 중간에 다른 소리를 많이 하시는 편은 아니시지만 초반 이, 삼 분 정도 힘을 내라는 가사라든지 제자들의 선례를 소개하시면서 수험생들의 멘탈을 잡도록 도와주시는 편입니다. 쓴소리를 통해 동기부여를 하시기보다는 토닥이면서 같이 힘내자는 류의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우선 교재는 이공일구 수능 특강을 사용하며 선생님이 자료집에 올려주신 평가원 기출문제 유인물을 함께 사용합니다. 수강 후기 게시판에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많이 올라오는 편이었습니다. 다만 손글씨 정리노트와 손글씨 풀이노트를 요구하는 글들이 있었는데요. 딱히 큰 피드백이 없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학습 큐 앤 에이의 답변 속도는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당일에 질문을 올리면 그 당일 안으로 답변을 달아주십니다. 하지만 강사 본인이 답변을 달아주시지는 않으시고 이비에스의 다른 선생님들이 답변을 달아주십니다. 시청 편의성에 있어서는 별점 삼 점을 드리고 싶은데요. 기본적인 시청 화면이었지만 화질 조정이 크게 되지 않는 점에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강사에 있어서는 별점 사 점, 강의 내용에 있어서는 별점 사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나칠 수 있는 개념도 다시 한번 짚고 갈 수 있는 강의며 강사님께서도 개념과 문제의 균형을 지키시며 차분하게 전달력 있게 수업을 하시는 편입니다. 부가 서비스에 있어서는 별점 삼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학습 큐 앤 에이가 빠르게 달린다는 점에서는 매우 좋았지만 자료실에 자료가 많이 올라와 있지 않는 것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난이도는 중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념을 이미 한번 본 학생들이 수강하면 좋을 듯하고 레벨 쓰리의 문제는 개념을 한 번도 보지 않은 학생들이 수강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강의를 통해 수능 특강을 공부했다면 수능 특강을 풀다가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참고용으로 들을 것 같습니다. 또한 문제 해설을 들었음에도 만약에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 앞부분의 개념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개념을 다지고 갈 것 같습니다. 이 강의는 주로 고삼 그리고 N수 학생들이 많이 수강하는데요. 저 역시도 고삼 학생들이 수능 특강을 풀 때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참고용으로 한번 들었으면 하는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정시를 이르게 대비하는 고이 학생들의 경우에는 여름방학 이후에 수능 특강을 풀다가 꼼꼼하게 해설을 듣기 위해 이 강의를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개념을 밑바닥부터 설명해주는 강의가 아니고 개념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개념이 아직 완전히 잡히지 않는 학생들이라면 개념 강의를 듣고 이 강의를 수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하영의 수학 이 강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